코커스 경주와 긴 이야기. 웅덩이를 벗어나 둑에 모인 모리는 우스운 모습이었다. 새들의 깃은 축 처져 있었고 동물들의 털도 몸에 달라붙어 있었다. 모두 짜증스럽고 불편해했다. 우선 어떻게 하면 몸을 말릴 것인지 이야기를 나누었다. 동물들은 저마다 의견을 냈는데 앨리스도 이 대화에 자연스럽게 끼어들었다. 그 동물들 가운데 권위 있어 보이는 생쥐가 이렇게 말했다. 모두 앉아서 제 말 좀 들어보세요. 금방 몸이 마르게 해드릴게요. 동물들은 모두 생쥐 주변에 모여 앉았다. 앨리스도 생쥐 주변에 앉아 걱정스럽게 바라보았다. 생쥐가 이야기를 시작하였다. 준비되셨나요? 이건 제가 아는 가장 메마른 이야기입니다. 교황의 총애로 명분을 얻은 정복자 윌리엄에게 지도자를 원했고 약탈당하고 정복당하는데 너무나 익숙했던 잉글랜드 사람들은 곧바로 복종했습니다. 메르시아와 노슴브리아의 백작 에드윈과 모르카르는 윌리엄을 따르겠다고 공표했습니다. 애국심이 높았던 캔터베리 대주교 스티건드마저도 그것이 타당하다는 것을 알았지요. 한참 생쥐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앨리스는 이렇게 흠뻑 젖은 적은 없지만 이야기가 젖은 걸 말려주는 것 같진 않아 라고 우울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러자 도도새가 일어서 근엄하게 말했다. 그러면 난 보다 활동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코커스 경주입니다. 코커스 경주가 뭐야? 하고 앨리스가 물었다. 앨리스는 이것에 대해 딱히 궁금하지 않았지만 도도새는 누군가 물어봐야 한다는 듯이 뜸을 들였고 아무도 뭔가 물어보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아서였다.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해보는 거지요. 도도새는 먼저 넓은 원 비슷한 것을 그려서 경주로를 만들었다. 그리고 저마다 경주로 이곳저곳에 자리 잡았다. 준비나 출발은 따로 없었고 각자 출발하고 싶을 때 출발하고 나오고 싶을 때 나오면 되었는데 당연히 경주라 언제 끝나는지는 알기가 어려웠다. 하지만 삼십 분 정도 달리자 도도새가 갑자기 경주 끝이라고 외쳤고 그때는 다들 몸이 많이 말라 있었다. 경주로에 모인 동물들은 헐떡이며 그런데 누가 이겼지? 라고 물었다. 도도새는 쉽게 대답할 수 없어서 한참 동안 생각하였다. 그동안 동물들은 조용히 기다렸고 마침내 도도새는 모두가 이겼어. 그러니 모두 상을 받아야지. 라고 말했다.
그러면 누가 상을 주는데? 하고 물었다. 당연히 여기 있는 이 아이가 줄 거야. 도도새는 앨리스를 가리켰다. 그러자 모든 동물들이 상을 달라며 앨리스에게 몰려들었다. 앨리스는 어찌할 바를 몰라서 다급하게 주머니에 손을 넣었다. 그런데 다행히 주머니 안에 사탕 한 봉지가 있었다. 사탕은 앨리스를 제외하고는 모두에게 하나씩 딱 맞게 돌아갔다. 얘도 사탕을 받아야지 하고 생쥐가 말했다. 도도새는 물론이지 하고 말하곤 주머니에 뭐 남아있는 게 없니? 하고 앨리스에게 몸을 돌려 물었다. 골무 한 개뿐이야. 앨리스는 풀이 죽어 대답했다. 이리 줘봐. 도도새가 말했다. 그러자 모두 앨리스 주위에 모였다. 도도새는 근엄하게 골무를 건네며 이 품격 있는 골무를 받아주십시오 라고 말했고 모두 이에 환호했다. 앨리스는 이 모든 게 우습다고 생각했지만 매우 진지해 보였기에 감히 웃을 수 없었다. 앨리스는 살짝 인사를 하고 가능한 진지하게 골무를 받아들였다. 다음은 사탕을 먹는 것이었다. 이 일에는 작은 소동이 벌어졌다. 큰 새들은 간에 기별도 안 온다고 하고 작은 동물들은 사탕이 목에 걸려 등을 두드려줘야 했다. 결국엔 모두 사탕을 먹었고 다시 동그랗게 앉아 생쥐에게 이야기를 더 해달라고 졸랐다. 너는 왜 고로 시작하는 동물과 강으로 시작하는 동물들을 싫어하는 거야? 라고 앨리스는 생쥐의 마음을 다시 상하게 할까 걱정하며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생쥐는 이건 정말 길고 슬픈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야 라고 한숨을 쉬며 말했다. 생쥐는 이야기를 계속하였다. 하지만 앨리스는 생쥐의 꼬리에 대해 생각을 하고 있어서 생쥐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있었다. 이제 내가 왜 고양이를 싫어하는지 알겠지? 생쥐가 앨리스에게 물었다. 뭐라고? 앨리스가 생쥐를 보면서 눈을 깜빡였다. 안 듣고 있었어. 생쥐가 앨리스에게 꾸짖듯이 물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생쥐는 화가 잔뜩 나 무리를 떠나 걸어가기 시작했다. 앨리스는 생쥐의 등 뒤에 대고 제발 돌아와서 이야기를 마저 해줘 라고 말하며 생쥐를 불렀다. 다른 동물들도 생쥐를 불렀지만 생쥐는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며 더욱 빠른 걸음으로 걸어갔다.
생쥐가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자 잉꼬는 그냥 가버리다니 섭섭하군 하고 말했다. 내 고양이 디나가 여기 있었으면 좋았을걸. 그러면 생쥐를 재빨리 데리고 올 텐데. 디나가 누구야? 잉꼬가 물었다. 앨리스는 신나게 대답하였다. 디나는 우리 고양이야. 쥐를 정말 잘 잡아. 상상도 못할걸? 그리고 새를 잡는 것도 봐야 해. 새를 보면 순식간에 잡아먹는다니까. 이 이야기에 모여있던 동물들은 깜짝 놀랐다. 어떤 새는 곧장 자리를 떴다. 모여있던 동물들이 이런저런 이유를 말하며 떠나고 나니 앨리스는 다시 혼자가 되었다. 디나 얘기를 하지 말걸. 앨리스는 슬픈 목소리로 말했다. 앨리스는 외롭고 슬픈 기분에 울기 시작했다. 어디선가 작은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앨리스는 생쥐가 기분을 풀고 이야기를 마저 끝내려 돌아오는 게 아닌가 기대하며 고개를 들었다. 흰 토끼가 작은 도마뱀 비를 들여보내다. 종종걸음으로 돌아온 것은 흰 토끼였다. 토끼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무언가를 찾고 있었다. 난 처형당하고 말 거야. 공작 부인, 내 발, 내 수염. 내가 도대체 그걸 어디에 떨어뜨렸을까? 앨리스는 토끼가 아까 떨어뜨린 물건들을 생각해내고 찾고 있을 때 토끼도 앨리스를 알아챘다. 토끼는 화난 목소리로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지? 당장 집으로 가서 부채와 장갑을 가져와, 빨리! 하고 소리쳤다. 앨리스는 겁이 나서 토끼가 가리키는 곳으로 뛰어갔다. 앨리스는 깔끔하게 지어진 작은 집에 도착했다. 대문에는 밝은 빛의 놋쇠로 만든 문패가 달려 있었는데 흰 토끼라고 쓰여 있었다. 앨리스는 노크도 없이 안으로 들어가 서둘러 이 층으로 향했다. 내가 토끼의 심부름을 하다니 다음에는 디나가 내게 심부름 시킬 수도 있겠네. 앨리스는 어느덧 창가에 탁자가 놓여있는 아주 작은 방에 들어가게 되었다. 탁자 위에는 부채와 몇 벌의 흰 장갑이 놓여 있었다. 부채와 장갑 한 쌍을 집어 나오려는 찰나 탁자 위에 작은 병을 발견하였다. 병에는 아무런 라벨도 없었지만 앨리스는 마개를 열고 병을 입술에 갖다 댔다. 이번엔 몸이 다시 커졌으면 좋겠어. 이렇게 작은 건 이제 싫어.
그런데 정말 그렇게 되었다. 병에 든 것을 반도 채 마시기 전에 앨리스는 머리가 천장에 닿는 것을 느꼈다. 앨리스는 목이 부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 몸을 구부리고 무릎을 굽혀야 했다. 하지만 계속해서 커지더니 한쪽 무릎은 문에 닿고 다른 한쪽은 머리를 감싸 바닥에 누운 듯한 자세를 시도하였다. 그래도 계속 커져 결국 한쪽 팔은 창문 밖으로 빼고 발은 굴뚝으로 뻗으며 말했다. 난 어찌 되는 걸까? 다행히도 앨리스는 더 이상 커지지 않았다. 하지만 자세는 여전히 불편했고 방 밖으로 나갈 방법은 아무래도 없어 보였다. 집에 있는 게 더 나았어 라고 앨리스는 생각했다. 토끼굴에 괜히 들어왔어. 여기는 이상한 일 투성이야. 바보 같은 앨리스. 그때 밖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토끼가 부르는 소리였다. 지금 당장 내 부채와 장갑을 가져와, 메리앤. 통통거리는 소리는 계단으로 이어졌다. 앨리스는 토끼가 자신을 찾으러 왔다는 것을 알았다. 토끼가 방문 앞에 도착해 문을 열려고 했지만 문은 앨리스에 막혀 꼼짝도 하지 않았다. 앨리스는 토끼가 돌아서 창문 밖으로 들어가야 되겠군 하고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었다. 잠시 기다리던 앨리스는 토끼가 창문 아래 왔다는 생각이 들자 순간 창밖으로 뻗은 손을 펼쳐 잡으려는 시늉을 하였다. 토끼가 놀라 도망가는 소리가 들리고 화난 목소리가 들렸다. 팻, 팻, 어디 있지? 여기 있습니다. 사과 심을 구멍을 뚫고 있었어요, 나리. 처음 듣는 목소리가 대답했다. 말해봐, 저 창문으로 나온 게 뭐지? 예, 저건 팔입니다. 저렇게 큰 팔이 어디 있다고 그래? 크기야 상관없지. 저것 좀 치워. 앨리스가 결국 다시 한번 손을 움직여 무언가를 잡는 시늉을 했다. 이번에는 둘이 내는 비명소리와 유리 깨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러다 잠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더니 수레 끄는 소리와 여럿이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는 빌이라는 동물을 지붕으로 올려보내고 굴뚝을 통해 내려보낸다는 이야기였다. 굴뚝을 통해 빌이 내려오는 소리가 들리자 앨리스는 몸쪽으로 가능한 한 발을 바짝 당기고 작은 동물이 끙끙대며 기어오는 소리를 듣자 냉큼 걷어차 버렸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기다렸다. 앨리스가 가장 먼저 들은 소리는 밖에 있던 모두가 저기 빌이 간다 라고 외치는 소리였다. 좀 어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하는 부산스러운 소리도 들렸다. 그러자 이번엔 힘없이 갈라지는 목소리가 들렸다.
글쎄요, 모르겠어요. 기억나는 건 뭔가 광대 인형처럼 내게 달려들더니 내가 로켓처럼 솟구쳐 올랐다는 것뿐이에요. 아무래도 집을 불태워야겠어. 하는 토끼의 목소리가 들렸다. 또 얼마 지나지 않아 밖은 다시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일단 한 수레면 돼 라고 말하는 토끼의 목소리가 들렸다. 뭐가 한 수레라는 거야? 라고 앨리스는 생각했다. 그러나 작은 자갈들이 창문을 통해 쏟아져 앨리스의 얼굴을 때리자 앨리스는 그만두는 게 좋을걸 하고 소리쳤다. 그러자 바깥은 다시 조용해졌다. 순간 놀랍게도 앨리스는 바닥 여기저기에 널린 자갈들이 모두 과자로 변했다는 것을 알았다. 내가 이 과자를 먹으면 분명 몸이 커지거나 작아지겠지? 그리고는 과자 한 개를 집어먹었다. 그러자 곧바로 몸이 줄어들기 시작했다. 문을 열고 밖을 나갈 수 있을 만큼 작아지자 앨리스는 곧장 밖으로 도망쳤다. 집 밖에는 여러 작은 동물들과 새들이 모여 있었고 앨리스는 재빨리 도망쳐 깊은 숲속으로 숨었다. 숲속을 헤매며 걱정스러운 눈으로 나무 사이를 바라보고 있을 때 머리 위쪽 어디선가 날카롭게 짖는 소리가 들렸다. 앨리스는 황급히 고개를 들어 소리가 나는 쪽을 바라보았다. 엄청나게 큰 강아지가 앨리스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러더니 한 발을 내밀어 앨리스를 만지려고 하였다. 앨리스는 강아지가 배가 고플 수도 있고 그러면 자기를 낼름 잡아먹을 것 같아 너무나 무서워졌다. 앨리스는 일단 작은 나뭇가지를 하나 주워 강아지에게 내밀었다. 강아지는 신이 나 곧바로 나뭇가지를 잡으려 뛰어들었고 앨리스는 강아지가 덮치지 못하도록 커다란 엉겅퀴 뒤에 숨었다. 앨리스가 나올 때마다 강아지는 나뭇가지를 물려고 법석대기를 반복하다가 어느 순간 강아지가 나뭇가지에 달려드는 빈도가 짧아졌다. 앨리스가 도망칠 절호의 기회였고 앨리스는 나뭇가지를 던진 채 힘껏 달렸다. 지치고 숨이 찬 데다가 강아지 짖는 소리가 멀어지자 앨리스는 달리기를 멈추었다. 제비꽃 아래 기대어 잎으로 부채질하며 주변의 꽃들과 풀잎들을 살펴보다가 커다란 버섯을 발견하였다. 앨리스는 까치발을 들어 버섯 가장자리에서 버섯 위쪽을 살펴보았다. 버섯 위에는 커다란 애벌레 하나가 팔짱을 낀 채 기다란 물담배를 피고 있었는데 앨리스는 물론이고 아무데도 관심이 없는 듯했다.